자, 두 팀의 전력을 비교해드리겠습니다. 어, 득점력은 역시나 케이비스타즈가 조금 더 높은 어, 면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이 점슛 성공률 그리고 삼 점슛 성공률 역시도 케이비스타즈가 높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역시 두 팀의 가장 큰 차이가 나는 부분은 리바운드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. 어, 박지수와 쏜튼을 앞세운 케이비스타즈가 사십이 점 육 개, 그리고 신한은행 에스버드는 삼십칠 점 칠 개를 기록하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. 계속해서 양 팀의 관전 포인트 짚어보겠습니다.
케이비스타즈와 신한은행이 이십 일 오후 일곱 시 청주체육관에서 맞붙습니다. 케이비스타즈의 단독 선두를 이끄는 선수는 바로 국보 센터 박지수입니다. 데뷔 삼 년 차에 접어든 박지수는 이제 골밑에서 일 대일로 막을 수 없는 선수가 됐습니다. 최근 컨디션도 좋습니다. 직전 오케이저축은행과 경기에서 이십오 득점, 십육 리바운드로 골밑을 지배했습니다. 이십오 득점은 올 시즌 박지수가 올린 최다 점수였습니다. 십오 일 삼성생명전에선 여자 프로농구 역대 최연소, 최소 경기 천 리바운드를 달성하기도 했습니다. 박지수가 골밑에서 중심을 잡아주자 외국인 선수 카일라 손튼이 내 외곽에서 활동할 수 있는 공격폭도 넓어졌습니다. 케이비스타즈는 박지수와 손튼이라는 확실한 원투펀치로 이번 시즌 우승까지 바라보고 있습니다. 반면 신한은행은 육 연패에 빠져 있습니다. 무엇보다 에이스 김단비의 부상이 크게 다가오고 있는데요. 김단비는 허리 통증으로 십육 일 있었던 우리은행전에 출전하지도 못했습니다. 시즌 중반 통증을 호소했던 곳과 같은 부위입니다. 큰 부상은 아니지만 당분간 휴식은 불가피해 보입니다. 김단비가 빠진다면 신한은행의 연패 탈출은 쉽지 않습니다. 이번 경기는 리그 일 위와 최하위의 대결입니다. 두 팀의 승차는 무려 열아홉 경기인데요. 연승을 원하는 케이비스타즈와 반전 승리를 노리는 신한은행의 승부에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
WKBL 중계 예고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케이비스타즈와 신한은행의 맞대결, 어, 이월 이십일 수요일 오후 여섯 시 오십 분 스포티비 투를 통해서 생중계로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